일본에서는 1666년 병오년에 한 여자가 불이 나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도쿄에 불을 지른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확실한 기록이 남아있는 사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계기로 일본에서는 병오년 출생 여자의 경우 남편의 명을 단축하거나 남편을 잡아먹는다는 미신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구조사가 정확하게 시행된 뒤의 첫 병오년이었던 1906년 출생아 수는 전년보다 4% 줄었고 그 다음 병오년이었던 1966년에는 그 전년보다 무려 25%가 줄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근거 없는 믿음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이 크게 작용했고 2026년에도 분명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주명리학의 관점에서 모든 사주의 기운은 장단점을 함께 내포하기에 병오년의 기운만 특정하여 무조건 나쁘다고 평하지 않습니다. 특히 기운적으로 가장 빛나고 화려할 병오년의 기운이 가장 암울한 대접을 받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하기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병오년 출생 여자들 중 박복한 인생을 산 사람들은 병오년 여자라는 사회적 편견에 의한 차별 때문이었지 병오년 자체의 기운의 문제는 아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오년 출생이 아닌 다른 해 출생이어도 어차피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은 나뉘게 됩니다. 따라서 마치 움베르토 에코의 장미의 이름 내용처럼 그 예언대로 사건과 상황을 만들려는 사람들의 행위와 그 결과에 대한 사람들의 왜곡된 믿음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